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모드를 가져와 봤고요. 저번 회차에 제가 갤럭시 아르세우스로 변신한 여기 있는 메타몽을 잡아냈죠. 자, 그럼 이번 회차엔 어떤 일이 있을지 저와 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미션 보상으로 마토볼이랑 럭키블록이랑 이상한 사탕 30개를 얻긴 했는데, 이걸 이용해서 아직 창고에 있는 전설의 포켓몬 나머지들도 좀 강화해주고 싶은데 누구세요? 처음 보는 NPC 할아버지가 찾아오셨네요. 김박사, 자네가 유명한 포켓몬 트레이너 아재민인가? 부탁이 있어 찾아왔다네. 다름 아니야 어떤 고산지대에서 수수께끼의 문을 발견했는데 지금 연구 중인데 강한 포켓몬 트레이너인 자네에게 자문을 구하고 싶다네. 관심 있으면 한번 찾아가 보게나 오라고 하네요? 뭐야, 고산지대 수수께끼 문이? 그전에 나는 좀 포켓몬 세팅 좀 하고 싶은데 슬슬 펄기아 이런 애들도 좀 키우긴 해야 되거든요. 디아루가 펄기아? 디펄? 고민되네. 뭘 키워야 될지. 이상한 사탕은 좀만 더 모이면 그때 한 번에 사용해서 안 쓰고 있던 포켓몬들도 한 번씩 써보도록 합시다. 그럼 일단 고산지대로 가야겠죠. 고산지대 가려면 또 포켓몬 타고 가야지. 자, 칠색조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박사아저씨가 말해준 산이라면 여긴데, 요 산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야, 특이한 게 있잖아. 이게 뭐지? 무슨 포켓몬 볼 같은 게 놓여져 있고요. 저기도 놓여져 있네요. 뭐야, 여긴 부서져 있네? 아저씨, 여기서 연구하셨다면서요? 무슨 일이에요? 연구 결과 여기는 몬스터볼에 맞는 타입의 포켓몬을 넣으면 문이 열릴 것 같다네. 그러면 불타입과 물타입이 필요하다는 소린데, 자네 혹시 빠르게 불타입과 물타입을 데려올 수 있겠나? 주의할 점은 단일 불타입과 물타입이 필요하다네. 뭐야, 오자마자 이렇게 나 빡세게 굴리는 거야? 아직 도와주겠다고 말하지도 않았는데. 일단 여기가 아까 말했던 수수께끼의 문 같은데 뭐 단단하네요. 통상적인 방법으로 부셔서 들어갈 수도 없겠는데 틈도 없어가지고 작아져서 들어가지도 못해요, 이걸 마셔서. 그럼 뭐야, 여기엔 불타입, 여기엔 물타입이 필요하다는 소리야? 그러면 단일 물과 불? 그런 포켓몬이 바로 생각나는 게 없는데? 야, 일단 바다가 있으니까 여기서 단일 물타입 뭐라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우파는 땅타입 섞여있죠? 아닌가? 진화해야지 땅타입이 섞여있나? 어우, 헷갈린단 말이야? 잠시만! 그냥 럭키블록을 까면 되잖아! 그래! 복잡하게 멀리 갈 필요 없이 여기서 럭키블록 까서 물타입 단일이나 불타입 단일 나오면 완전 thank you인 거 아니야? 전설의 포켓몬이 나오면 어떡하지? 어? 까보면 아, 11을 걸지 말아줄래? 아, 안되네. 그래도 한번 계속 쭉쭉 까봐야겠죠? 자, 5개의 법칙. 하나, 둘, 셋, 넷, 다.
아, 뭐야, 메가자리잖아. 불타입과 물타입이 필요한데 얘는 불타입이긴 한데 고트타입이 섞여있죠. 나는 불타입이나 물타입이 필요하다고. <laughs> 한카리아스가 나왔잖아. 생각해보니까 침바로 단일 물타입 아니야? 근데 잠시만, 이거 큰일났다. 내가 물타입을 잡아올 포켓몬이 없는데? 메타몽도 200레벨이라 상대 포켓몬 한방에 보낼 텐데. 거품! 오, 버틴다, 버틴다. 좋아. 자, 여기서 하이퍼볼 던지면 일반 포켓몬이니까 잡히지 않을까? 자, 한 번, 두 번, 세 번.
Nope.
아, 나와버렸잖아. 일반 포켓몬 주제에 말이야. 그래도 잡혀야지. 자, 침바루가 물타입이었나? 단일 물! 아, 독까지 섞여있잖아. 그럴 것 같긴 했었어. 그래도 이왕 잡은 거니까 두고요. 잠시만, 여기서 야거리도 일반 물 아니야? 여기서 가져가도 되는 거잖아. 여기는 흔한 일반 포켓몬들이니까 데려가고요. 불타입이 없네. 대신에 불타입은 직접 잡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일단 15개 마저 다 까보고 단일 불타입이 나오면 그거 잡아가면 되겠죠. 아, 혹시 모르니까 칼등치기도 가져가자고. 아, 칼등치기 있는 종이신도 꺼내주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 불타입 나와라, 불타입. 안 나오네.
어림없는 소리.
불타입. 오도도. <laughs> 뭐야? 마인크래프트 기본 생물밖에 안 떴잖아. 밀로틱. 밀로틱도 단일 물인데 왜 이제 나와? 네 차례는 끝났다고 밀로틱. 난 야거리 데려갈 거야. 뭐야, 결국 불타입은 안 나왔잖아. 사막에서 그나마 불타입 포켓몬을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저기 사바나 가서 가디 잡아도 되니까 요 사이에서 천천히 돌아다녀 봅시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사막은 불타입보단 땅타입이 더 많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쟤도 불땅이잖아. 둔타 이 녀석. 사바나에서는 화염레오도 나오고 가디도 나오고, 그러니까 좀 떠줬으면 좋겠는데. 저 아보크, 뿔카노, 뭐야, 불꽃 타입 어딨어? 불꽃 타입 데려오라고. 아니, 꼬레오, 너희 녀석 불꽃 타입이죠? 좋았어. 너 단일 불꽃으로 알고 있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어. 통박치기 안 통해. 자, 바로 하이퍼볼 던져주고요. 일반 포켓몬이니까 바로 잡히겠죠. 그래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렇지. 바로 잡아주고 타입 확인하러 갑시다. 자, 꼬레오가 일단 여기다 두고, 꼬레오 너 단일 불꽃? 노멀 불꽃! 안 되겠어. 이러면 포켓몬이 뭐 이리 하나씩 껴져 있는 거야. 리자몽도 비행 불꽃이잖아. 단일 불꽃 타입 뭐 없나? 내가 가진 포켓몬 중에 있네? 엔테야, 너 일로 와봐.
<laughs> 엔테이야! 엔테이야, 걱정하지마, 걱정하지마. 내가 나중에 다시 데려올게. 이게 포켓몬을 제물로 바치면 돌아올 수 있을지 없을지 아직 모르거든요? 그래도 일단 엔테이 한번 제물로 바쳐봐야지. 다시 그 고산지대로 이동해 보자고요. 자, 이제 요 안에 포켓몬을 넣으면 된다는 거지. 엔테이가 단일 불타입. 뭐야, 엔테이 들어갔어. 없어졌어. <laughs> 엔테이야 거기 있니? 이미 포켓몬이 들어있습니다. 아, 거기 들어가 있구나. 어떻게 꺼내냐? 그 다음에 여기에 물타입 야거리를 넣으면 되겠죠. 넣게 된다면 아저씨 이제 된 거예요? 어, 뭐야, 문이 열렸잖아. 우와, 뭐야 뭐야, 문 안에는 볼케니온이 살고 있었잖아. 레벨도 180이야. 잠시만, 난 근데 지금 포켓몬이 2마리나 없는데? 이거 갤럭시 아르세우스라고 뮤츠, 청룡 레쿠자 이 정도면 그래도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일단 청룡 레쿠자 먼저 가라! 좋아요. 그래도 물 불타입인 볼케니온은 레쿠자를 쉽게 이길 만한 기술이 없을 텐데 용화의 춤 하나 쌓아주고요. 뭐야, 너도 각성 있는 거야? 모습이 왜 이래? 그렇지, 메가진하고 모습 원래대로 돌아왔네 얘도. 자, 용춤 한번. 어우, 스팀버스트. 안 아파, 안 아파. 이봐, 하나도 안 아프잖아. 어찌된 일이야. 용의 춤 한번 더 쌓아도 되겠는데. 용의 춤 한번 더 쌓아주고요. 그래 그래, 안 아파. 아, 화상은 아니야. 볼트태클. 아, 와, 용의 춤 두 번이나 쌓고 볼트태클까지 썼는데 화상 때문에 졌어. 말이 돼? 자, 섀도우 뮤츠 내보냅니다. 자, 사이코키네시스. 그렇지. 뭐야, 전설의 포켓몬은 3번 쓰러뜨려야 된다는 국룰이야? 사이코키네시스 써주고요. 그렇지. 플레어 드라이브. 아프긴 하지만 버틸만해. 사이코키네시스 한 번 더. 뭐야, 등치가 좀 더 커졌잖아. 이 녀석 화난 건가? 마지막 사이코키네시스 원콤은 안 나고요. 아, 오, 뮤츠 죽을 뻔했다. 그래도 나름 쉬웠는데 이번엔 파동탄 빵야. 뭐야, 버티네? 와, 이게 말이 돼! 아! 그리고 마지막은 갤럭시 아르세우스가 마무리 지어주면 되겠죠? 신속? 컷! 좋아, 이제 볼캐니온을 잡을 수 있게 됐는데 너 왜 이렇게 조그매? 내가 봤던 볼캐니온이랑은 좀 다른데? 그래도 전설의 포켓몬이니까 잡아갑시다. 마스터볼이 두 개나 있으니까 하나 바로 사용해주고요. 그렇지! 볼캐니온을 잡았다. 자, 이렇게 해서 동굴 속에 있던 볼캐니온 잡아냈고요. 왜 볼캐니온이 이런 고산지대에 틀어박혀 살고 있었지? 원래 볼캐니온은 고산지대 아무도 오지 않는 곳에 살고 있었지? 그 다음에 이제 내 포켓몬 다시 회수 가능하나? 아, 다행이다. 회수된다. <laughs> 엔테이 회수 안 되는 줄 알고 조마조마했잖아. 저기는 야거리도 데려.
가야 되나? 나 두 마리나 있는데? 아, 그냥 두고 갑시다. 저 야거리는 연구하던 아저씨가 잘 보살펴 줄 테고, 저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아, 볼케니온 인벤토리 있구나. 아까 두 마리가 없어가지고 왜 없나 했네. 어우, 오싹했네. 자, 볼케니온 정보를 보면 저수 물 타입의 공격을 받으면 회복을 하고요. Overheat Hydro Pump. 잠시만, 이런 기술이 아니라 자력기 있었잖아. 스팀 머시기가. 어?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야, 자력기부터 배워야지. 여기다 스팀 버스트랑, 스팀 버스트가 열탕의 상위호 아니죠? Flare Dive까지 배워주고요. 뭐야, 볼케니온도 증기를 이용해서 날아다닐 수 있는 걸로 아는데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아무튼 탈 수도 있고 역시 날아다닐 수도 있네요. <laughs> 연기 뽕뽕뽕뽕 하는 거 봐. 근데 볼케니온이 내가 알기론 그렇게 센 포켓몬이 아닌 걸로 아는데 실전에서 쓸 수 있을까? 얘를 굳이 180레벨로 만들어야 되나? 진짜로 제 뮤츠 한 마리한테 다 털렸잖아요. All kill 당했어. 아니다, 한 마리는 레쿠자가 딸피 만들어주긴 했구나. 아무튼 이렇게 해서 미션도 클리어했고 볼케니온도 잡아내게 됐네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